는 이중만입니다. 미국 사슴전에서 해내 해외에 산재한 우리 2300만동 포에게 말합니다. 어디서든지 내말 듣나니는 자세히 들으시오. 들으면 아기견이와 내가 말하려는 것은 제일 중요하고 제일 기쁜 소식입니다. 자세히 들어서 다른 동포에게 일일이 전하시오. 또 다른 동포를 죽여서 모든 동포에게 다 알게 하시오. 나 이승만이 지금 말하는 것은 우리 2300만의 생명의 소식이요 자유의 소식입니다. 저호항무도한 외적의 철망철사 중에서 호흡을 자유로 못하는 우리 민족에게 이자유의 소식을 일일이 전하시오. 감옥 절창에서 백방 악청과 학대를 받는 우리 춤의 남녀에게 이 소식을 전하시오. 독립의 소식이니 곧 생명의 소식입니다. 외제지 교의 멸망을 대촉하노라고 미국의 준비없는 것을 이용해서 하와이와 필리핀을 일시에 침략하여 여러 천명의 인명을 살해한 것은 미국 정부와 백성이 있지 아니하고 보복할 결심입니다. 아직은 미국이 몇 가지 관계로 하여 해병을 동하지아니할수나에 외적이 양양자극하여 온 세상이다 저의 것으로 알지만은 얼마 아니해서 벼락불이 쏟아진 것이니 이방시로이도 옛날 이멀지 아니한 것을 세상이다 안한 것입니다. 우리 임시정부는 중국 중경에 있어 해북열사 김구 이시영 조완구 소소왕 제이가 합진 행정하여 가는 중이며 우리 광복군은 이청 전김역단 유동열 조성환 여러 장군의 지휘 하에서 총사령부를 세우고 각방으로 외적을 상거하는 중이니 중국 총사령장 장계석 장군과 그 부인의 원조로 군비 국무를 지배하며 정식으로 승인하여 완전한 독립국 군대 자격을 가지게 되었으며 미주와 하와이와 멕시코와 주바의각지의 우리 정포가 재정을 연속 구성하는 중이며 따라서 군비 군무의 거대한 후원을 연속히 보내게 되니 우리 광복군의 수요가 날로 늘 것이며, 우리 군대 용기가 날로 자랄 것입니다. 고진감내가 이지 아니하나니, 39년 전을 남의 나라 영지에서 숨겨서 근거를 삼고, 얼고 줄이며 원수를 배적하던 우리 독립군이, 지금은 중국과 연미국의 상당한 연맹군으로 외적을다파할 기회를 가졌으니 우리 본인의 위기와 용맹을 세계에 드러내며 우리 민족의 정신을 천초에 발포할 것이 이 기회에 있다 합니다. 우리 내지와 일본과 만주와 중국과 서백리아 각처에 있는 동포들은 각각 항을 지키기 중이 외적의 군기장은 낱낱이 파파하시오. 외적의 철로는 일일이 파상하시오. 절경의 비날지는 처처에 끊어가리시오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할수 있는 사우에는 외적은 없이 해야만 될 것입니다. 이순신임경업김강영등 우리 역사의 열렬한 명장, 의사들의 공헌으로 강포무도한 외적을 다 파하야 절 성속에 몰아 넣은 것이 한역사의 한두 번이 아니었나니 우리 민족의 용기를 발휘하는 나는 지금도 또 다시 이와 같이 할수 있을 것입니다. 내지은 아직 이미히 준비하여 숨겨두었다가, 내외의 준비가 다 되는 날에는 우리가 여기서 공포할 것이니 그제는 인심이에 일어나서 우리 금수강산에 발붙이고 있는 대적은 인일생에 함몰하고야 말 것입니다. 내가 화성산에서 몇몇 공포와 미국 친부친우들의 도움을 받아 미국 정부와 교섭하는 중임에 우리 임시정부의 승인을 얻을 날이 갔고 옵니다. 승인을 얻는 대로 군비군무를 군무력 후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희망을 가지고 이 소식을 전한 이것이 즉 자유의 소식입니다. 미국 대통령 우르스벨트지의 선언과 같이 우리의 목적은 외적을 파한 후에야 말 것입니다. 우리는 백배나 용기를 내야 우리 민족성을 세계에 한번 표시하기로 결심합시다. 우리 독립의 서광이 비치나니 일심 합력으로 외적을 파하고 우리 자유를 우리 돈으로 회복합시다. 나의 사랑하는 놈 보여 이 말을 잊지 말고 전파하며 중행하시오이걸 또다시 말할 필요가 있으면이와 우리의 자유를 회복한 것이 이때 우리 손에 달려있으니 본투하라. 나와라. 우리가 비를 흘려야 하선만의 자유기소를 그리고 가래파인나와라 나의 사랑하는 2천0백만명 보여.